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어의 동태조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어에는 구조, 동태, 어기의 세 가지 조사가 있는데 오늘은 동태조사 살펴보겠습니다. 완료를 나타내는 了, 경험을 나타내는 过, 유지를 나타내는 着가 있습니다. 동태조사는 동사 뒤에 사용이 되어서 동작의 상태가 완료되었다, 경험한 적이 있다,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도와주는 품사입니다. 완료를 나타내는 了는요, 동사 뒤에 사용이 되어서 동작을 했다. 경험을 나타내는 过는 동사 뒤에 사용이 되어서 동작을 한 적이 있다. 지속을 나타내는 동태조사 着는 동사 뒤에 사용이 되어서 뭐뭇을 하고 있다. 이 세 가지 동태조사를 부정을 해줄 때 부정부사를 사용을 하는데요. 중국어의 부정부사는 不와 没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조사가 가지고 오는 사용하게 되는 부정부사는 没입니다. 공통적으로 没를 모두 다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부정부사는 동사 앞에, 부사는 동사 앞에 놓으면 되니까 동사 앞에다가 没를 사용을 하면 되겠죠. 완료를 나타내는 了는 동사 앞에다가 没를 사용을 하면 부정의 형태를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了가 사용된 형태의 문장에서는요, 没 부정부사를 사용했을 때 了는 생략을 합니다. 한 문장에 没와 了를 동시에 사용해 주지 않는 거예요. 경험을 나타내는 过는 동사 过의 형태에서 동사 앞에 부정부사 没를 붙여주고 过는 그대로 남겨줍니다. 지속을 나타내는 着는요, 동사 앞에 마찬가지 没를 사용을 하고 着도 역시 남겨줍니다. 看了 하면 봤단데요. 没看了 하면 틀린 표현이 돼요. 반드시 了를 생략을 해서 没看이라고 해줘야 됩니다. 보지 못했다라는 의미가 돼요. 看过 본 적이 있다. 부정하면 没看过 过가 살아있어요. 看着 보고 있다. 没 넣어주면 没看着 보고 있지 않다가 됩니다. 동태조사 了过着가 부정부사 말고 각각 좋아하는 부사가 하나씩 있는데요. 완료를 나타내는 了의 구조는 긍정형, 부정형 이런 형태라는 것을 방금 봤는데요. 了가 좋아하는 부사를 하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了의 문장에서 了가 좋아하는 부사 已经, 已经, 이미 벌써라는 의미의 부사입니다. 그러면 이미 벌써 뭐뭐뭐 했다라는 의미가 만들어져요. 그럼 看了가 봤단데 没看 하면 보지 못했다, 이미 벌써 봤다 하면 已经看了라고 문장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경험을 나타내주는 过도 긍정형과 부정형이 이런 형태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过가 좋아하는 부사가 있는데요. 曾经, 曾经 일찍이라는 의미를 가진 曾经이 있습니다. 그럼 해석을 하면 일찍이 동작을 한 적이 있다가 돼요. 看过 본 적 있다. 没看过 본 적이 없다. 曾经看过 일찍이 본 적 있다. 지속을 나타내는 着도 긍정형, 부정형 이런 형태라고 배웠는데요. 동사 着의 형태에서 저가 좋아하는 부사는 正在, 正在 한창이라는 의미를 가진 부사입니다. 그럼 해석이 한창 뭐뭐뭐 하고 있다가 됩니다. 看着 보고 있다, 没看着 보고 있지 않다, 正在看着 한창 보고 있다. 了过着가 다양한 문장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아주 간단하게 비교해서 살펴보겠습니다. 吃라는 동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他吃了 그는 먹었다. 他吃过 그는 먹은 적 있다. 他吃着 그는 먹고 있다. 부정형에 모두 다 没를 사용을 하라 그랬어요. 부정형에서 주의할 것은 了에는 没를 사용을 하면 了는 탈락을 시킨다 그랬어요. 过와 着의 형태에서는 没가 있고 또 过와 着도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他没吃 그는 먹지 못했다. 了가 안 보이죠? 他没吃过 그는 먹은 적이 없다. 过가 보입니다. 他没吃着 그는 먹고 있지 않다. 着가 역시 보이고 있고요. 일반 의문문은 吗를 사용한 의문문을 말합니다. 뭐뭐뭐 했니 했나 라는 형태로 만들 수 있어요. 他吃了吗? 그는 먹었니? 他吃过吗? 그는 먹은 적 있니? 他吃着吗? 그는 먹고 있니? 정반의문문이 1과 2로 두 개로 나뉘고 있는데요. 1에 나오는 정반의문문은요, 긍정형과 부정형을 연이어서 붙여주는 형태가 정반의문문의 보편적인 형태를 말하고요. 또 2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정반의문문은요, 문미에 没有를 활용한 정반의문문의 형태가 있습니다. 了过着의 문장에서 이러한 형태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회화적인 색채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보편적인 정반의문문 他吃没吃 그는 먹었니 먹지 못했니? 他吃没吃过 그는 먹은 적 있니 먹은 적 없니? 他吃没吃着 그는 먹고 있니 먹고 있지 않니? 了의 부정 형태, 긍정형과 부정형인데 부정 형태에서 여기에 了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문미에 没有를 쓰는 정반의문문의 형태는요. 긍정형에다가 모두 다 긍정형에다가 문장 끝에 没有만 붙여주면 돼요. 他吃了没有? 그는 먹었니? 아니니? 他吃过没有? 그는 먹은 적 있니? 아니니? 他吃着没有? 그는 먹고 있니? 아니니? 방금 비교하면서 살펴본 了,过,着를요. 하나씩 나눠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동작의 완료를 나타내는 了는요. 긍정형이 동사 了, 동작을 했다. 부정형은요. 没 동사 了인데 了는 붙이면 안 된다 그랬어요. 정반의문문은 긍정형과 부정형을 같이 병렬로 연이어 나열을 해주는데 긍정형 동사 了와 부정형 没 동사 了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는데 没가 사용된 문장에서 부정을 한 문장에서는요. 동태조사 了는 생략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동사 没 동사만 남게 되겠죠. 문미에 没有를 붙이는 정반의문문은 긍정형에다가 뒤에 没有만 붙이면 된다 그랬어요. 동사 了没有. 동사 뒤에는요. 목적어가 올 수도 있습니다. 동사 뒤에 목적어가 왔을 때 过와 着의 형태는 일정한 형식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了는 목적어가 어떠한 목적어냐에 따라 가지고 형태가 구조가 달라지는데요. 하나는 동사 了 목적어의 형태고 또 다른 하나는 동사 목적어 了의 형태입니다. 목적어가 了 뒤에 가냐, 목적어가 了 앞에 가냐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목적어가 어떠한 목적어인가에 따라서 了의 위치가 결정이 되잖아요. 목적어가 보통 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는데요. 이 명사 앞에 수식된 무엇인가가 있어서 관형으로 사용이 되면 了는 동사 바로 뒤에 붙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목적어로 사용된 명사의 앞에 수식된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동태조사는 문미에 가게 됩니다. 여기서는 수식된 형태로 있는 목적어를 예를 들어 볼게요. 정반의문문 2 같은 경우에는요. 긍정형에다가 문미에 没有만 붙여주면 되는 형태였죠. 그래서 정반의문문 没有를 사용한 정반의문문의 형태도 이런 형태가 나와요. 수식된 게 있는 거, 수식된 게 없을 경우에 명사 수식된 게 있을 때는 목적어가 了 뒤로 빠집니다. 마찬가지 이 형태를 가지고 예문을 만들어 볼게요. 他听了那首歌. 그는 들었다. 그 노래를. 那首, 那 지시대명사, 首 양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나오는 歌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관형어가 되고 있습니다.
他没听了那首歌. 이것은 틀린 표현이 되겠죠. 맞아요. 了를 생략을 하라 그랬어요. 앞에 부정부사 没가 사용이 되었을 때. 그래서 정확하게 하면 他没听那首歌. 그는 그 노래를 듣지 못했다. 他听没听那首歌. 그는 그 노래를 들었니? 듣지 못했니? 他听了那首歌没有? 그는 그 노래를 들은 거니 아니니? 경험을 나타내는 过의 긍정형은 동사 过입니다. 부정형 没 동사 过인데 过는 그대로 남겨둬야 되죠. 정반의문문은 긍정형 동사 过와 부정형 没 동사 过가 만나는 형태인데 여기 过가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는 하나는 생략을 해줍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면 동사 没 동사 过가 돼요. 没有를 사용한 정반의문문은 동사 过 뒤에 没有만 붙여주면 됩니다. 경험을 나타내는 过 동태조사를 사용한 문장에서는요, 목적어의 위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식이 된 목적어인지 수식이 되지 않은 목적어인지 전혀 따질 필요가 없이 구조는 동사 过 목적어. 동사 뒤에 过가 동태조사니까 동작의 상태를 설명해 줘야 되니까는 동사 뒤에 그냥 바로 붙어 있으면 돼요. 没有를 사용한 정반의문문은 긍정형의 문장에다가 마지막에 没有만 붙여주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동사 过 목적어 没有라고 사용을 해주면 돼요. 他听过那首歌. 그는 그 노래를 들은 적이 있다. 他没听过那首歌. 그는 그 노래를 들은 적이 없다. 他听没听过那首歌. 그는 그 노래를 들은 적이 있니? 들은 적이 없니? 他听过那首歌没有? 그는 그 노래를 들은 적 있는 거니 아니니? 지속을 나타내는 着의 긍정 형태 동사 着, 부정형은 没 동사 着. 정반의문문은 동사 着 긍정과 没 동사 着 부정 형태를 붙여주면 되는데 着가 중복이 되니 앞에 거 생략해서 정리하면 동사 没 동사 着가 돼요. 没有를 이용한 정반의문문은 동사 着 뒤에 没有를 붙여주면 돼요. 동태조사 着가 있는 문장도 过 경험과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수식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목적어의 위치가 달라지는 게 아니고 정해져 있습니다. 동사 着 목적어. 문미에 没有를 사용한 정반의문문 마찬가지로 동사 着 목적어 뒤에다가 没有.他听着那首歌. 그는 그 노래를 듣고 있다. 他没听着那首歌. 그는 그 노래를 듣고 있지 않다. 他听没听着那首歌. 그는 그 노래를 듣고 있니? 듣고 있지 않니? 他听着那首歌没有? 그는 그 노래를 듣고 있는 거니 아니니?
목적어가 없는 형태로 다양한 문장 속에서 了过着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비교를 해봤잖아요. 이미 비교해본 문장에는 지금 목적어가 없습니다. 목적어 없는 了过着였고요. 목적어가 있을 때는 어떻게 사용이 되는가? 지금 우리가 구조를 살펴봤으니까 목적어를 하나 넣어볼게요. 吃这个菜. 이 요리를 먹다인데 这个 지시사, 양사, 명사입니다. 요리. 그러면 여기가 관형어가 되어서 뒤에 菜를 수식하게 됩니다. 수식이 된 목적어가 사용이 되었어요. 먹다, 이 요리를. 완료의 형태 긍정형 他吃了这个菜. 경험의 형태 他吃过这个菜. 지속의 형태 他吃着这个菜. 지금 여기에 사용된 목적어는 목적어에 사용된 명사가 수식된 형태의 명사를 살펴봤잖아요. 관형어가 있는 명사의 형태였습니다. 만약에 목적어가 단순한 목적어잖아요. 수식이 안 된 목적어면 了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동사 뒤에 오지 않고 목적어 뒤에 갈 수도 있습니다. 완료의 부정 형태 他没吃这个菜. 그는 이 요리를 먹지 못했다. 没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뒤에 了가 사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일반 의문문 他吃了这个菜吗? 그는 이 요리를 먹었니? 보편적인 정반 의문문 他吃没吃这个菜? 그는 이 요리를 먹었니? 먹지 못했니? 마찬가지 부정부사 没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吃 뒤에 了는 생략이 되었습니다. 문미에 没有를 사용한 정반 의문문 他吃了这个菜没有? 그는 이 요리를 먹었니 아니니? 동태조사 了가 사용된 문장에서는요, 부정 형태와 또 긍정과 부정을 연이어 연결해주는 보편적인 형태의 정반의문문 형태에서는 了를 생략을 한다라는 거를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경험의 过 부정형 他没吃过这个菜. 그는 이 요리를 먹은 적이 없다. 他吃过这个菜吗? 그는 이 요리를 먹은 적이 있니? 他吃没吃过这个菜? 그는 이 요리를 먹은 적 있니? 먹은 적이 없니? 他吃过这个菜没有? 그는 이 요리를 먹은 적이 있니? 아니니? 지속을 나타내는 着의 부정형 他没吃着这个菜. 그는 이 요리를 먹고 있지 않다. 他吃着这个菜吗? 그는 이 요리를 먹고 있니? 他吃没吃着这个菜? 그는 이 요리를 먹고 있니? 먹고 있지 않니? 他吃着这个菜没有? 그는 이 요리를 먹고 있니? 아니니?
2번에 쓰인 정반의문문, 다시 말해서 문미에 没有를 사용한 형태의 정반의문문은요. 了, 过, 着의 긍정형의 문장에 이렇게 긍정형의 문장이 있는데요. 긍정형의 문장에다가 뒤에 没有만 따로 붙여주면 정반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요. 오늘 동태조사 了, 过, 着를 조금 비교해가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了, 过, 着를 따로 떼어서 각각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